안녕하세요. 저는 한 학기 동안 여러분하고 마케팅 관리론 교과목으로 함께할 강수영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쯤 되면 박수가 나오죠. 개강을 했고 그러면 우리가 설레이는 마음으로 얼굴을 마주보며 강의를 진행을 해야 하는데 지금 상황이 그렇지 못하죠. 코로나19 사태가 심해짐에 따라서 우리가 개강을 하고도 1주와 2주는 지금 이렇게 비대면 온라인 강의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 상황이 익숙하지는 않죠. 여러분이나 저나 사실 많이 어색해요. 그래서 제가 일단 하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금 녹음 강의이다 보니까 제 목소리 말고도 중간중간 잡음이 들릴 수가 있어요. 자, 이러한 부분은 양해를 좀 구할게요. 그리고 제가 출석부를 봤더니 외국인 학생들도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최대한 쉽게 천천히 말을 하려고 할게요. 자, 그래서 내가 이해를 못했다 또는 말이 너무 빨라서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저에게 질문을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첫 시간이다 보니까는 한 학기 동안 강의가 어떻게 진행이 되어지고 무엇을 배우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게요. 첫 번째, 수업 개요예요. 우리가 한 학기 동안 마케팅 관리론 시간에 무엇을 배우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오늘날의 시장 환경은 가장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자, 이 시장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마케팅이다 라고 하는 부분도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케팅과 뗄 수 없는 소비자 역시 현명해지고 있다. 그래도 이렇게 변화를 하더라도 소비자를 설득하고 태도와 행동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마케팅의 본질은 변화하지 않을 것이다. 자, 여러분들 여기 태도와 행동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마케팅에서의 태도는 좋고 싫음의 감정이에요. 자, 우리가 한 학기 동안 수업 시간에 태도라는 말을 많이 쓸 거예요. 자, 이때 태도는 좋고 싫음의 감정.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애플이라는 브랜드에 대한 태도가 어떠하세요? 라고 물어본다면 애플 좋아요, 싫어요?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행동이다 라고 하는 것은 구매예요. 구매. 자, 그래서 마케팅의 본질은 변화하지 않을 것이다. 어떠한 많은 변화가 있다 할지라도. 자, 그 다음에 소비자를 설득함에 있어 마케팅의 영향력은 매우 크다. 자, 설득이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소비자와 좋은 관계를 일단 맺어야 돼요. 자, 이러한 좋은 관계를 맺어서 우리의 제품, 우리의 서비스, 우리의 브랜드를 좋아해 주세요. 구매해 주세요. 라고 함에 있어서 마케팅의 역할은 너무나도 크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한 학기 동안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서 기업은 살아남아야 돼요. 자, 기업은 살아남기 위해서 마케팅 전략을 어떻게 수행을 해서 소비자를 설득하고 그 다음에 만족시킬 것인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론과 사례를 살펴볼 거예요. 한 학기 동안. 자, 그래서 우리는 한 학기 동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다. 두 번째는 교재예요. 우리 교재는 마케팅 관리 3판. 여러분 오른쪽에 이미지 나오죠. 자, 그래서 이 책은 영어 원서로 된 게 있고 그 다음에 한글로 번역된 책이 있어요. 자, 이거의 구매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나는 영어가 편하다라고 하시면 원서 구매하시고, 나는 한글이 더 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번역된 책을 구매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책의 이미지는 다음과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강의 노트를 업로드 해 드릴 거예요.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출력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스마트 기기 활용하시는 분들 있죠. 그것을 통해서 강의에 참고하시면 돼요. 세 번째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평가 방식이에요. 본 강의에 대한 성적은 아래 활동들에 대한 평가를 종합하여 산출. 우리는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예요. 첫 번째는 출석, 두 번째는 중간 및 기말고사, 세 번째는 팀 프로젝트 및 태도, 이 세 가지 활동들을 산출해서 여러분의 성적이 매겨질 거예요. 구체적인 이야기는 뒷슬라이드에서 할게요.
평가 방식 첫 번째, 출석이에요. 출석은 10%. 부득이한 사정으로 출석을 하지 못하는 경우 사전에 알리거나 추후 증빙서류 제출할 것. 우리는 사람인지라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전 수업 시간에 저한테 미리 말씀해 주시거나 또는 강의 시간 전에 제 문자나 메일로 알려주세요. 그러지 못한 경우에는 추후 증빙서류 제출하시면 출석 인정해 드릴게요. 2회의 지각은 1회의 결석에 해당한다. 지각하지 마세요. 1회의 결석은 마이너스 2점이에요. 자, 그러면 억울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출석부에 이름이 앞에 있는데요. 억울하죠. 자, 그래서 제가 출석을 다 부르고 나면은 한 번 더 확인할 거예요. 출석 체크 안 되신 분, 그때까지는 지각 아니에요. 공평하죠? 자, 다음은 다른 평가 항목의 결과와 상관없이 5회 이상 무단결석하게 되면은 F학점이 자동으로 부여가 되어져요. 자, 이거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5번 이상 아무런 이유 없이 저한테 말도 안 하고 결석을 하게 되면은 시험을 봤다 할지라도 여러분 성적이 나갈 수가 없어요. 자, 이러한 경우는 거의 없어요. 자, 하지만 이러한 일들이 발생할까봐 미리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출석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평소에도 여러분들 출석 확인해서 출석 부분 잘 챙겨주세요. 아시겠죠? 두 번째 평가 방식은 중간 및 기말고사 70%. 우리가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시험을 볼 거예요. 일정은 학사 일정상의 각 고사 기간 중에 치러진다. 8주와 15주. 그 다음에 둘 중 하나라도 여러분이 아무 이유 없이 보지 않으면은 F학점이 나가요. 자, 그래서 시험은 반드시 봐야 해요. 평가 방식 마지막은 팀 프로젝트 및 태도 20%. 우리가 지금 강의 계획서에는 팀 프로젝트를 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 개강이 연기가 되고 그 다음에 2주 동안 온라인 강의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친구들을 만날 수가 없죠. 자, 시간적으로나 여건이 지금 넉넉지가 않다 보니까 팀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바뀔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우리가 한 학기 동안 팀 프로젝트를 한다라는 전제하에 이야기를 나눌게요. 팀 구성은 우리가 나중에 얼굴을 보면서 이야기를 할게요. 자, 그럼 무엇에 대해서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나요? 관심 있는 마케팅 이론이나 전략 또는 최근 마케팅 이슈 중 하나를 선택을 해요. 자, 팀끼리 모여서 요즘에 이런 부분에 난 관심이 있어. 나는 이러한 마케팅 이슈에 좀 더 흥미를 느껴 라고 하는 부분을 하나 선택을 해요. 그리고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발표하는 거예요. 그거에 플러스 이러한 마케팅 이슈를 하고 있는 기업의 사례를 찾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까지 포함해서 조사를 하고 발표를 하는 게 팀 프로젝트예요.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얼굴을 마주 보면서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눌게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강의 시간에 스마트폰은 사용하지 않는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이게 잘 지켜지지 않아요, 사실. 자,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예의는 지켜야 되죠. 자, 그 다음에 강의 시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저도 강의를 하다 보면은 누가 폰을 사용한다. 그러면 폰 집어 넣으세요 라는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분위기가 싸해져요. 자, 그래서 우리 이런 분위기 만들지 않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스마트폰은 사용하지 않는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지만은 우리는 절대평가이고 여러분들 출석 10%, 중간 기말 70%, 그 다음에 팀 프로젝트를 할 건데 팀 프로젝트가 20%예요. 자, 그래서 팀 프로젝트에 대한 얘기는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우리가 서로 얼굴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눌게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그림 세 장을 볼 거예요. 요즘에 어떠한 것들이 마케팅 이슈가 되고 있는지를 그림을 통해서 볼 건데, 자, 먼저 나온 그림은 진로 is back, 소주의 원조 진로가 돌아왔다. 자, 작년 2019년 4월에 출시가 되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진로 소주를 1억 병을 파는데 불과 7개월밖에 걸리지 않았다라고 하죠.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제품이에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사랑을 받았지? 라고 한다면은 바로 뉴트로 소비, 뉴트로 마케팅이에요. 자, 뉴트로는 새로움의 new, 그 다음에 복고의 레트로의 합성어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는 과거의 감성을 그리워하며 추억의 제품을 많이 찾고 있더라. 자, 그래서 예전의 감성을 되살린 그러한 제품들이 요즘에 많이 출시가 되어지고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뉴트로 소비, 뉴트로 마케팅이다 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왜 갑자기 이러한 열풍이 불었나요? 라고 한다면은 너무나도 많은 신제품들이 너무나도 빠르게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너무나도 유행이 빠른 거예요. 자, 이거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고 빠르게 신제품이 쏟아져 나오는 것에 불만을 가진다기보다는 피로를 느꼈대요. 자, 그러면서 옛날에 감성이 그리웠지 추억하는 소비자들이 많다 보니까는 진로에서도 이러한 컨셉으로 제품을 출시를 했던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과거의 유행을 다시 새로운 트렌드로 인식하면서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즐기더라. 그게 바로 복고 감성이고 뉴트로 소비다라고 하죠. 자, 또 다른 예를 하나 볼게요. 그림만 보더라도 옛날 감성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느껴질 거예요. 자, 왼쪽 그림은 역사를 보여주는 레트로 감성 유리컵. 자, 1937년에 서울우유에서 우유를 받아 먹으면은 이러한 컵을 줬대요. 자, 그러다가 사라졌는데 다시 그 옛 복고 감성을 되살리면서 다시 재출시가 되었죠. 자, 그러면서 가격도 나와 있는데, 자, 이거 한정판으로 출시가 되어졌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전의 감성을 그리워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어땠을까요? SNS에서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중고거래까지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하죠. 자, 그다음 오른쪽은 과자예요. 그땐 그랬지. 1988년에 보던 롯데제과 제품들이 한 패키지로 모였다. 아마 여러분들은 기억을 못할 거예요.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자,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저 그렇게 <laughs> 여러분보다 나이가 많지는 않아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집에 손님이 오면은 이러한 과자 패키지가 담겨진 박스 보이죠, 뒤에? 이거를 항상 선물로 들고 오셨어요. 요즘에 볼 수 없죠. 자, 그런데 예전에 이러한 감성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시 롯데가 재출시를 했었죠. 자, 이러한 복고 감성, 다시 얘기하면 뉴트로 마케팅, 뉴트로 소비가 요즘에 핫 이슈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두 번째 마케팅 이슈로 살펴볼 것은 플라시보 소비예요. 플라시보 소비는 가짜 약 효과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어떠한 환자가 의사를 찾아가죠. 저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 라고 얘기를 해요. 자, 배가 너무 아프니까 약 좀 주세요. 자, 그래서 의사가 약을 주고 내일 다시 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랬더니 환자가 가죠. 다음날 저 선생님이 준 약 먹고 다 나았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제가 준 약은 배 아픈 걸 낫게 하는 약이 아니라 그냥 비타민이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게 바로 플라시보예요. 가짜 약 효과다라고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를 마케팅에 가져와서 요즘 활용되고 있는 부분이 이거예요. 지출에 대한 부담보다는 내 만족이 중요하다. 자, 앞서서 말했죠. 그 약은 원래 비타민이었는데 내가 이 약을 배 아픈 걸 낫게 하는 약이다 먹다 보니까 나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맘먹기에 달려있다. 자, 다시 얘기하면은 내가 지출에 대한 부담, 비싼 돈을 주고 샀다 할지라도 내가 만족하면 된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여러분들 보면은 저는 자전거가 취미인데요. 이 자전거는 1,000만 원이에요 라고 하는 경우 봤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헉, 1,000만 원? 자전거를 1,000만 원 주고 사? 자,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사람은 1,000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자전거를 가짐으로써 그냥 행복한 거예요. 그게 바로 플라시보 소비다. 또 하나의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 아이돌 좋아하죠? 저도 BTS 좋아해요. 자, BTS의 굿즈 보면은 가격이 어때요? 엄청나게 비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사죠. 자, 그렇게 사는 이유는 비싸기는 하지만 내가 그것을 삶으로써 어때요? 내가 그것을 소비함으로써 내가 행복한 거예요. 자, 그래서 가격 대비 나의 마음적인 안정과 만족을 했다. 그러면은 그걸로 된 거다라고 하는 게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플라시보 소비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내가 맘먹기에 달려있다. 내가 구매해서 비싸더라도 만족하면 된 거다. 자, 이게 플라시보 소비예요.
이번 강의 자료의 마지막 슬라이드죠. 자, 이번 강의 자료에서는 우리가 한 학기 동안 마케팅 관리론 시간에 무엇을 배우며 어떻게 강의가 진행이 되어지며 교재, 평가 방식, 자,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요즘에 마케팅 이슈가 뭐가 되고 있는지 그러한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자, 이번 마지막 슬라이드를 봤더니 이런 글이 나오죠. 본 강의 자료는 연세대학교 학생들을 위해 수업 목적으로 제작 게시된 것이므로 수업 목적 외 용도로 사용할 수 없으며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없습니다. 위반에 따른 법적 책임은 행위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뭔가 무섭죠. 법적 책임. 자, 지금 우리가 비대면 온라인 강의로 진행이 되어지다 보니까 학교에서도 저작권 문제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요. 자, 이 글 그대로 여러분의 수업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강의 자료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 업로드하거나 그러시면 절대 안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번 강의 자료에서의 강의는 이로써 마칠게요. 고생하셨어요.